언론뿐만이 아니라 솔직히 부동산 유튜버들 중에서 경제 잘 모르면서 하는 이야기들 굉장히 많아요. 특히 굉장히 상투적인, 뭐 화폐 가치는 떨어지니까 계속 올라간다, 뭐 안전자산이니까 계속 오른다, 뭐니까 계속 오른다, 지금도 공급 부족으로 집값 오른다고 우기는 인간들. 수요가 많으면요, 공급은 늘 부족이에요. 대표적으로 자, 일본에서 버블이 붕괴됐을 때, 버블이 붕괴되고 나서도 공급이 백만 호가 넘게 계속 유입이 됐기 때문에 집값이 떨어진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버블이 붕괴되기 전에도 계속 백만 호 넘게 공급이 됐어요. 그 공급을 누가 받아줬을까요? 투기 수요들이 받은 거예요. 그리고 붕괴가 됐을 때 제대로 박살이 난 거죠. 그것처럼 공급은요, 얼마나 수요가 있느냐에 따라 달려있고, 당시 일본보다 지금 우리나라가 수요 대비 공급은 훨씬 더 충분히 많이 있다. 그런데 공급 부족으로 집값이 오른다, 뭐 이딴 이야기들 아직도 하고 있죠. 심지어는 부동산 관련해서 교수라는 작자들까지도 대출 규제를 완화해야 된다, 보유세를 완화해야 된다, 임대차 삼 법을 폐지해야 된다, 이딴 이야기를 하고 있죠. 왜? 모르든가 아니면 알면서 사기치는 거든가. 모르면은 진짜 쓰레기고, 알면서 사기치면 개쓰레기죠. 그래서 지금 왜 그런 것들을 하면 안 되냐. 여태까지 계속 뭐라고 그랬어요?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 언론에서 말한 것들은 다 규제해서 집값이 올라갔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양도세 중과하니까 매물이 잠겼다. 재건축 규제하니까 정부가 집값 올린다. 대책에도 미친 집값, 규제 세제만 강화했던 것이 패착이 됐다. 다 규제해서 집값이 올랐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무너지는 정책 신뢰, 계속 오르는 집값. 그렇네요. 정책이 제대로 통했다고 한 적이 한 번 있었죠. 구일삼 대책이었죠. 신뢰가 떨어져서 구일삼 대책이 실패를 했느냐? 아니죠. 금리가 떨어져서 실패를 한 거예요. 스물다섯 번의 대책보다 한국은행에서 미국에 준하게 금리를 올렸다. 그러면은 이천십팔 년 구일삼 대책이 터지기 전에 이미 집값은 떨어졌을 것이고, 그렇게 집값이 떨어진 상황에서 코로나로 인해서 최근에 거품이 붙었다. 그렇다면은 가계부실이 그렇게 커지지도 않았을 거고, 또 한 가지는 심리도 지금처럼 미치진 않았을 거라서 영끌 패닉바잉도 훨씬 더 줄었을 거다. 이 부분을 잘 생각해 보시면은 규제로 인해서 저금리가 그렇게 유지되고 있음에도 집값이 폭등하지 않도록 막고 있었던 거예요. 엄밀하게 말하면 유동성을 막았는데 어떻게 집값이 그걸로 더 올라요? 심리는 판을 치고 있었는데 유동성이라도 막아서 집값 폭등 막은 거다. 그런데 왜 규제를 하면은 집값이 오른다고 계속 저런 이야기를 할까요? 그러면서 항상 이야기하는 건 심리적인 부분으로 가정에 가정을 하죠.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될 것이다. 정론이 아니에요. 그건 가정이에요. 왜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가정만 하죠? 그러면은 그렇게 되는 사례에 대해서 통계를 가지고 오고, 왜 그렇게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분석 모형을 만들어서 분석된 통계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거 하나도 없죠. 저희는 항상 통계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제가 잘못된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잘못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잘못된 이야기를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저희는 항상 정론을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잘못된 이야기를 하게 되면 그만큼 피해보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돼요. 그래서 항상 통계를 들고 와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으면 통계를 보면서라도 정신 차려라 라고 하려고, 그 통계가 뒷받침이 되기 때문에 내 말이 맞다라는 신빙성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 그런데 지금 딱 보면은 가정의 가정. 그래서 심리가 이렇게 자극될 것이라서 매물이 잠길 것이다. 임대차 삼 법으로 전세 매물이 잠겼다. 임대차 삼 법으로 전세 매물 잠겼어요? 전국적으로 전세 매물 엄청나게 폭증했습니다. 그런 통계를 늘 숨겼죠. 그때 뭐라고 그랬어요? 주택 공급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 수석 부동산 전문위원이 주택 공급 절대 부족이래요. 엠비 정부 때 그 얘기했어요? 박근혜 정부 때 그 얘기했어요? 그때가 공급이 더 절대 부족이었는데 규제를 없애니까 전세 일억 떨어졌다. 전세 일억 떨어진 단지가 있고요. 그만큼 거기에 수요가 뺏겨서 고가로 전세 들어갈 사람이 글로 싸게 들어가야 돼서 그쪽에서 전세가 풀려야 되는 게 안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규제 하나 없애서 전세 일억 떨어진 게 아니라 규제로 인해서 물량이 한꺼번에 풀렸으니까 떨어진 거죠. 근데 재건축 실거주 이거 냅두면 투기 온상됩니다. 양도세 안 풀면 하반기 전세난 불보듯. 하반기 전세난 나든가요? 전세난은 오히려 상반기에 났죠. 양도세는 아직 안 풀었고 하반기엔 전세난이 나지 않았어요. 왜? 금리가 올라갔으니까. 재산세 완화도 긍정, 양도세 낮춰야 공급 풀린다, 완화해야 집값 잡는다. 계속 이렇게 포지션을 잡았는데 새 정부에서 보유세 완화 추진하니까 뭐라 그래요? 부동산 훈풍, 봄바람이 불어요. 그러면서 뭐뭐 완화하라고 그래요. 대표적으로 엘티브이 디에스알 완화하라고 하죠. 전문가가요. 부동산 전문가라면 부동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면 전문적인 지식을 갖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규제 완화하면 대출 총량이 늘어나니까 수요가 늘어나고 거래 절벽이 심화되고 있는데 시장이 반전을 맞는다. 완화하면 집값이 오른다는 얘기잖아요. 왜 완화하라고 그래요? 전문가라면은 부동산만 보고 있으면 안 되죠. 그러면서 보유세 완화 추진하래요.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아이엠에프 연례 협의 결과 아이엠에프에서 경고한 거 뭐예요? 부동산 보유세 씨알이티라고 하죠. 높은 씨알이티는 다주택자 말하는 거죠. 보유 비용을 증가시켜 공급을 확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보유세를 강화해야 공급이 확대가 된다. 요즘 자꾸 지디피 대비 보유세를 이야기하면서 우리나라 세금이 엄청나게 세다. 보유세는요, 집에 대해서 책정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지디피 대비 보유세가 높은데 반대로 집값 대비 보유세는 굉장히 낮죠. 평균도 안 되는 수준입니다. 그러면 지디피 대비 보유세는 세계 일 위 수준이고 집값 대비 보유세는 평균보다 낮다는 거는 집값의 거품이 그만큼 많이 쌓여있다는 거예요. 또 뭐예요? 강조된 디에스알 비율을 도입해라. 개별 기반 디에스알 한도 포함한 조치를 환영한다. 그리고 디에스알을 강화해라. 저렇게 이야기 나왔는데 강화를 안 하면 무슨 일이 생기느냐? 당연히 경제 신뢰도는 굉장히 떨어지겠죠. 부동산 가격 버블이 붕괴된 거는 일본, 미국 두 개만 보고 유럽에서도 붕괴 굉장히 많이 됐었죠. 뭐 스페인이나 이런 나라들 다 겪어본 나라들이 부동산 거품이 쌓였다는 게 보이면 경제 신뢰도는 굉장히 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대출 규제를 이어갈 필요가 있고 가계부채는 억제해야 된다. 왜 그런 이야기를 했겠어요? 그러니까 언론에서 슬슬 이 사람 까기 시작하죠. 신임 총재 예정자를 예전 뭐가 있었고 뭐 사생활 파헤치기 시작하죠. 왜 그래요? 기득권의 적이니까. 비둘기 파라고 그렇게 선전을 해줬는데 말하는 거 보면 다 매파야. 이 새끼 봐라 하면서 까는 거죠. 그 다음에 임대차 삼 법 폐지. 임대차 삼 법 폐지가 답이다. 옹고집 민주당. 실거주는 백지화 당연하고 임대차 삼 법 폐기해야 된다. 자, 누구예요? 경제전략연구부장, 건설 마피아니까 부동산 팀장, 은행 팀장 뭐 이런 사람 둘째 칩시다. 교수들이. 그래서 부동산 시장 휘저은 임대차 삼 법 이딴 이야기하고 있죠. 이천십팔 년에 왔었죠. 유엔 특보 레일라니 파라 특보가 와서 저소득 가구의 경우 소득의 이십육 점 삼 퍼센트를 임대료에 지출하고 있다. 그리고 수도권에서는 삼십삼 점 육 퍼센트의 과도한 주거비에 직면해 있다. 그리고 임대차 계약이 만료된 세입자에게 계약갱신 권리가 주어지지 않아 제한 없이 인상할 수 있다는 점이 문제다. 첫 번째, 임대료 지출이 과하다. 그렇기 때문에 만료된 세입자에 대해 계약갱신권이 필요하고 임대료 상한 제한이 필요하다. 임대차 삼 법, 전월세 신고제. 요거 갱신권이 필요하다. 계약갱신 청구권이죠. 그 다음에 상한 제한이 필요하다. 전월세 상한제죠. 전월세 신고제. 이거 전월세가 신고가 똑바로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장난질 많이 치죠. 그러니까 신고해라. 정확한 통계 파악하고 잘못된 거 잡겠다. 요거 세 가지예요. 신고제 자체는 문제될 거 없죠? 금융실명제 나오면은 나라 경제가 무너지는가요? 똑같은 거예요. 계약했으면 신고해라. 세금 떼먹을 생각하지 말고. 나머지 두 개는 뭐예요? 유엔에서 권고한 거잖아요. 그거를 이제서야 했는데 왜 그걸 자꾸 폐지하라고 그래요? 세계적으로 임대차 삼 법처럼 악질적인 법은 없다, 그딴 이야기하고 있는데 대부분의 선진국에서 많은 나라들이 갱신청구권에 대해서 일 회가 아니라 무제한으로 하고 있어요. 상한되고 있는 나라도 굉장히 많고. 임대차 삼 법 하면요, 전세 상한이 제한되죠? 그럼 집값 폭등기에 무슨 짓을 하느냐? 전세가 올려서, 전세가를 올리려면 다음 계약이 있어야 되죠? 전세가를 폭등시켜서 집값을 폭등시킨다. 저금리를 이용해서. 이게 다주택자들의 수법인데. 그리고 만약에 고금리로 갑자기 집값이 떨어진다. 그래서 전세보다 가격이 더 떨어지게 되면은 경매 넘겨버리고 세입자한테 부담 떠넘긴다. 악질 다주택자들의 수법이에요. 그런데 임차인의 권리를 조금이라도 더 보장하고자, 그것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임차인 권리가 너무 보장이 안 되고 주거비는 저렇게 많이 내고 있는데 권리는 보장이 안 되고 있으니까 보장하라고 와가지고 유엔에서 와서 이야기한 걸 가지고 시장을 망쳤다 이 난리를 치고 있어요? 그 저금리 때문에 망한 거 아니에요? 오월부터 올랐는데 왜 임대차 삼 법 탓을 하느냐 자꾸. 지금도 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강남 집값 다시 상승하면서 뭐 지금 오십 퍼센트가 신고가라죠?
오늘 사월 십팔일이에요. 사월 십팔일 기준 삼월 구일부터 사월 십이일까지 이 기간에 오십구 건 중에 이십구 건이 신고가래요. 그런데 봤더니 국토부 실거래가 들어가 보니까 백육십 건이 아파트 거래가 있었고 그 중에서 오십 건이 신고가였는데 이 중에서 열대 건은 이십 년 이전 거래에서 그러니까 이십일 년 통째로 떼먹고 그 전 거래에서 이번 거래 신고가 찍었다. 이거는 오르고 있다고 말하기는 껄끄럽죠. 그 다음에 세네 건은 그 평형대는 떨어졌는데 예를 들어서 팔십사 점 일육은 신고가를 찍었는데 얘가 막 오억으로 찍었다. 그런데 팔십사 점 삼팔 요걸 보니까 최근 거래가 오억 오천이라서 오히려 오억으로 떨어진 수준이다. 이런 것들이에요. 그럼 대부분이 백십 건은 하락 거래고, 근데 어디서 다 떼먹고 요것만 들고 와요? 그럼 요거 빼고 나면 한 삼십 건 남네요? 요 삼십 건 신고가 찍은 것만 여기다 갖고 왔네요? 나라 망해도 집값 올리려고 아주 부추기고 장난 아니죠? 이로 인해서 부동산 리스크 이천오백조 돌파했다고 하죠. 우리나라 지디피의 일 점 삼 배래요. 가계부채도 천팔백조 했을 때 백 퍼센트 넘어갔죠. 부동산 터지면 가계부채보다 더 크게 터진다는 이야기죠. 왜? 저기에 전세자금 대출, 전세보증금 다 껴있으니까. 리츠나 뭐 이런 것까지. 부동산 공화국이에요. 여기서 집값 더 올라가고 부채 더 상승한다. 나라 망해요. 경제 없어요. 왜? 자, 피케티 지수라고 있어요. 누구예요? 토마 피케티라는 이 사람이 얘기한 거. 한 나라에 존재하는 모든 부의 가치를 일 년 동안 그 나라 국민이 벌어들인 소득으로 나눠봤을 때 배율이 높으면 자본에 비해 노동이 가져가는 몫이 줄어든다. 즉 부의 불평등이다. 자, 이 피케티 지수를 보면 어떨까요? 이천이십 년이에요. 이천이십일 년에 더 올랐죠? 피케티 지수를 봤을 때 토지 자산이 주도했고 피케티 지수는 십일 점 사가 됐다. 다른 주요국들은 팔을 넘어간 적이 없고요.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 초 부동산 거품이 정점에 달한 일본이 국부 기준 피케티 지수가 구 점 팔이었다. 저희가 일본 버블 못지않다고 늘 말씀드렸죠. 속도도 두 배. 일본이 십 년 올라간 거 우리 오 년 동안 절반 정도 올라갔다. 위험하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그래서 나라가 망해가고 있는데도 더 망하라고 하고 있어요. 집값 더 오르면 저거 더 올라가요. 자본 돈 가진 놈들은 엄청나게 버는 거고 아무리 노력해도 노예는 평생 노예예요. 언론이 그걸 부추기고 있고 노예들은 자본가들이 막 집값 올려놓는 거 그거 가가지고 헤헤 나는 잘 샀다 하면서 피자 여덟 조각 있으면은 여섯 조각 지들이 처먹고 두 조각 가지고 한 열 명한테 니들끼리 싸워라 하면 그 열 명끼리 싸우게 만들고 있는 거라고. 거기서 올라가지고 산 사람들은 지들이 피자를 먹었다고 생각하겠지만 당한 거고요. 결론, 해외 아이엠에프나 유엔 듣보잡 아니죠? 하지 말라는 짓은 다 하라고 그런다. 그리고 또 뭐예요? 두 번째로, 그래서 지금 일본 버블만큼 돈도 못 벌었는데 불평등은 일본 버블 이상이다. 여기서 부채 더 올리고 완화해가지고 수익 더 늘려주고 집값 더 올리면 나라 망하라는 거죠. 그럼 둘 중에 하나예요. 집값 조금 더 올라가서 나라 망하고서 완전히 개털되든지 아니면은 집값 떨어져서 개털되든지 그런 경제 상황이다. 그런데도 개털이 되고 싶다. 그러면은 지금 당장 내 집 마련에 도전하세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